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일로와이! 나이스! 좋은데! <laughs> 미친 판단! 좋습니다! 아, 이거는 뭐 극악모도 마법명사적이 너무 그렇잖아. 그죠? 차라리 극악모도 하겠습니다. 극악모도. 에이피는 아닌데 이제 에이피 같은 느낌스로. 아니 근데 이게 이 스킬 역조가 이게 원래 삼 타거든요. 삼 연타인데 어떻게 터질라나? 개궁금하긴 하네요. 일단 저는 땡기면 인생 끝나긴 하거든요. 땡기면 끝이라. 일로와이! 다다다! 이러면 나 인생 끝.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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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뭘 하고 싶은 건데? 일로와이! <laughs> 좋습니다. 저 하나 터지네. 오케이 오케이. 멀리서 이런 식으로. 떠. 좋습니다. 깔끔하죠? 뭐요? 아, 얼마나 벌었냐 이거 주문. <laughs> 팔? <laughs> 팔? <laughs> 아니 이거 잔혹행위도 괜찮고 별빛 반망토도 괜찮은데요. 근데 이거는 상당 에이피 은근 있으니까 별빛 반망토 하겠습니다. 난 괜찮아. 저거 저거 제가 잔혹행위 제가 좀 이따 뽑아드릴게요. 프리즘 사가지고 제가 뽑아드리겠습니다. 이게 마법 저항력 비례해가지고 이제 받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 감소됩니다. 되게 좋아요 이거. 조심. 좀 안 아파? 좋네! 잡을 수 있지? 오케이, 좋습니다. 어? 못 잡았어? 까비. 뭐가 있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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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와! 야, 그걸! 아쉽습니다. 아, 까비! 맞을 줄 몰랐지. 근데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따위로 버티면 안 됨. <laughs> 예, 다 맞아주면서까지 버티면 안 되긴 함. 오케이. 주문력 복사되라! 안 돼, 안 돼! 오케이! 얘 카트! 천천히, 천천히! 이길 수 있지? 아! 레전드 사건 발생! <laughs> 아, good, good, good. 자, 이게 차가운 냉기까지 갑시다. 어차피 씨씨가 자동적으로 있는 친구니까 그냥 차가운 냉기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죠?
가보자 가보자. Oh my God! 중중중중중중중중. <laughs> 같이 맞았음. 레전드 사건 발생. <laughs> 응, 그거 내가 탔는데? 레전드 레전드 내가 다 맞아줄 거야. 나이스, 좋아요. 얼탱이가 없죠 일단. 뭔데? 야, 형 콤보 브레이크 오면 어떻게 하려고. 야, 콤보 브레이크 터지니까 저것도 못하네. 중중중중중중. 일로와이! <laughs> 수고하세요. 남자답게 팔구 프리즘 갑시다. 슛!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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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슛! 아, 아 잠깐만 한 번만 더요. 슛! 잠깐 <laughs> 진짜 한 번만 더요. 슛! 스발! 아 몰라, 룬조각기 갑시다. <laughs> 이게 추가 체력 개수도 있어서 괜찮습니다. 예. 거기다 나 에이피도 무한으로 복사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사십삼이나 올랐어요. Good good good. 좋아요. <laughs> 아 포잉. 아 왜 그래 씨. 새끼야. 아 괜찮아요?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일로와이! 오케이. 야얘 실수했다. 멍청한 녀석? 진짜 그, 가능할 거라. 가능하네요. 아이씨 진짜. 소멸? 몰래 가서 씨씨 받고 올게. 음침. <laughs> 아예 가자. 일로와이! 맞은 거 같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일단 얘 얘 죽이자. <laughs> 어쩔 수 없긴 하다. 존나 패! 나이스! <laughs> 좋은데. 아니 씨 은신 뭔데 이거. 야 얼탱이 없네. 아 좋아요. 음. 아 데미 천 넣고 이거 이거 오천 막았고. 아 이 정도면 저는 만족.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네.
얘 씨씨 맞았거든? 나이스. 좋은데? 천천히. 얘 넘어가겠다. Oh my God. 일로와이! <laughs> 좋은데! <laughs> 좋습니다. 야, 이게 알리스타가 질 정도라고? 야, 그럼 우리 어떻게 이기냐? 이거 이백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슛! 제발. 아, 보호막하고 치명타? 아, 뭐 보호막 치명타 보치면은 만족. 보치 너 락이거든요. 하나 더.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슛! 야, 마저. 마저 갑시다. 일단 마저가 높아야 어쨌든 저쨌든 별빛 망토가 거시기하기 때문에. 오케이, 징총. 야, 얘네 근데 얘네 좀 무섭다. 예? <laughs> 야, 야, 임마, 야, 임마, 임마, 임마! 야, 임마, 임마! 그렇게 할 줄 몰랐지, 나는, 씨. <laughs> 가버려? <laughs> 이거 포온해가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길만한데? 존나 어이없는데? 여기, 여기를 어떻게 이기냐가 문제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얘부터. 바로 가주지. 일로와이! 뚜아! 어, 센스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와, good, good, good! 아, 이거야! 이 맛이야! 아, 좋습니다. 아, 이런 빵가버터 가줄게요. 일단 Q 무한으로 장전하는 거 나쁘지 않으니까 빵가버터. 그리고 이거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사실 공속보다 그냥 스킬 가속이 하나 붙은 게 훨씬 낫겠죠? 신속 파편 깔끔하게 가주십니다. 오케이요. <laughs> 오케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일로와이! 나이스! 좋은데! <laughs> 미친 판단! 좋습니다! 이길 것 같은데? 쉬운데? 일단 룬조각기 팔고 프리즘 한번 더 봅시다. 아, 습... <laughs> 용의 심장은 못 가고요. 일단 피피 선물 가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바로 케일 터트리면 이기긴 한다잉. 오케이, 가봅시다. 야, 여기 좀 빡세다.
얘 궁 쓰겠는데? 오케이, 좋아. 케란터 무마 시켰고요. 빼주겠습니다, 이거는. 좋죠? 오케이, 나이스. 일로와! 가버려! 노스! <laughs> 좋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승리. 좋아요.